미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에서 테슬라의 FSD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에 대한 조사를 착수했습니다.
음.
조사 대상은 차량 이백팔십팔만 대고요. 이 기능을 사용하던 차량 일부가 신호를 무시하거나 혹은 잘못된 방향으로 주행을 하는 등 문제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있었습니다. 총 쉰여덟 건의 신고 중에 열네 건은 실제 충돌 사고로 이어졌다고 하고요. 그중에서 스물세 건은 탑승자가 부상을 입었다고 하는데요. 이번 조사는 예비 평가 단계이며 실제로 차량이 안전에 심각한 위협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면 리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
음. 네.
어, 현재 중국에서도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차량의 사고가 잇따라 나오면서 굉장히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중국 시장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차량 절반 이상이 이 자율주행 기능이 있는 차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정체 구간에서 앞차를 들이받기도 하고 또 충돌 후에도 다시 달리는 차량이 있는 등 이러한 사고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면 조금 아직은 섣불리 자율주행 기능을 믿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